이중첩자.
디터 소령이 징계를 받고 갇혀 있다더군요.
디터 소령이요?
저도 오늘 아침에 미사를 드리러 온 사병에게서 전해들었답니다. 요한이 직접 채찍형 열 대와 일주일간의 근신을 명령했다고요.
어, 언제부터요?
글쎄요, 나흘 전부터였을까요?
디터가 빼앗아간 단도를 요한이 가져다 준 날. 요한은 당분간 디터가 성당에 날 데려다 줄 수 없다고만 말했다. 그게 나흘 전인데. 디터는, 디터는 왜 징계를 받은 건가요?
명령 불복에 따른 반역이라고 하더군요. 묘한 일이에요. 디터 소령에 대한 세간의 평판은 좋지 못하지만 요한 소장에 대한 존경과 추종은 누구보다 강하거든요. 그런 디터가 명령 불복에 의한 반역이라니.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제가 원하지 않으면 아무도 들어올 수 없어요. 지금도 결혼한 후에도 마찬가지예요.
난 이 결혼을 위해 조강지처를 버렸어. 자네가 원하든 원하진 않든. 자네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자네는 보반이라는 성을 받을 거야. 보반가의 이름과 혈통을 이어갈 거라고. 결혼하는 순간부터 보반이 되어 죽는 순간도 자네는 보반으로 죽는 거야. 내게 속하는 거란 말이야.
뭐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내가 보반으로 죽는데도 내가 원하지 않으면 누구도 내 방에 들어올 수 없어요.
마음대로 해. 하지만 명심해둬. 우리는 한 편이야. 한 배를 탔어. 날 적대적으로 대해봤자 네 손해라고.
입덧을 할 때쯤엔 임신한 태가 드러나지 않는다. 그런데도 배를 가렸다는 건. 못 본 척 넘어가자.
이봐, 못 본 척 해줬으면 좋겠어. 지울 거니까. 곧.
그건 불... 그건 불법... 어떻게?
해주겠다는 사람을 찾았어. 돈만 가져오면 언제든 가능하댔고.
의사야?
실력이 아주 좋댔어. 웬만한 의사보다 더 경력이 많고.
난 지금껏 아이를 지우고 사지 멀쩡하게 걸어나가는 여자를 못 봤어. 단 한 번도. 둘 중 하나는 심한 후유증을 앓았고 또 하나는 죽었다. 멀쩡한 사람도 있다고는 하지만 그저 뜬 소문으로 들었을 뿐이다.
여기 소파에 앉으세요. 아휴,
사샤, 괜찮은가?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내가 있을 테니 이만 가보게.
네.
보초병도 사라지고 저 여잔 대체 여길 어떻게 기어와서 죽었느냐 말이야. 말해봐, 사샤. 자네가 죽인 거야? 내겐 이야기를 해줘야 해, 사샤. 말했잖아. 우리는 한 배를 탔다고. 무슨 일인지 알아야 내가 도와줄 수 있어. 내게도 말하지 않을 텐가? 좋아.
괜찮으세요? 마실 것을 좀 가져다 드릴까요?
사샤! 넌 어차피 죽은 목숨이야. 내가 잡지 않아도 넌 이 숲에서 길을 잃고 굶어 죽거나 산짐승의 먹이가 될 테니까. 아주 천천히 고통을 느끼며 죽겠지. 늑대들이 네 내장을 파먹을 거야. 듣고 있어? 듣고 있냔 말이야! 널 찾으면 사지를 갈갈이 찢어 죽이겠어. 도망가려면 가보라고! 너는 내 적수가 안 돼, 알아? 넌 내 적수가 안 된다고!
모두가 니년의 농간에 속아 넘어갔지만 말이야. 내겐 통하지 않아. 왠지 알아, 사샤? 그건 내가 월등히 우월한 존재이기 때문이지. 내가... 왠지 알아, 사샤? 그건 내가 월등히 우월한 존재이기 때문이지. 내가 너무나 뛰어나서 모두 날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멸하는 거야. 모두가 말이야. 빌어먹을 모두가!
사샤? 무슨 일이야?
보반이 나를 만지려고 해. 틈만 나면 날 희롱하려 들 거야. 손모가지가 잘리기 전까지는. 총?
이리 와. 절대 총구를 자기 쪽으로 돌려서는 안 돼. 한 손은 그립을 단단히 감아쥐는 거야. 그렇지. 나머지 한 손으론 바닥을 받쳐. 방아쇠를 당기면 손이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가. 억지로 당기면 안 돼. 어깨에 힘을 풀고 자연스럽게 튕겼다가 내려오도록 해야 해. 이거랑 이거 보여?
응.
이 가늠자와 가늠쇠가 수평이 되게 들어야 해.
그래, 내 작전이 실패했어. 그걸 인정하기 원하는 거라면 인정하겠어.
저는 그저 시키는 대로 할 뿐입니다.
그게 내가 자네를 좋아하는 이유지. 도첸에서 아직까지 살아남아 도첸에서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는 이유이기도 하고.
사샤 로랑에 관해서라면 제게 맡겨주십시오. 제 방식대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스노우맨, 일명 스노우는 약삭빠른 자로 도첸에서 지금까지 살아남은 유일한 첩자다. 내가 판단하기에 스노우는 명령보다 자신의 직감을 믿었고 군인다운 충성심은 없다. 어찌되었든 유일하게 남은 끄나풀이니 의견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어.
좋아. 하지만 명심해. 자네가 상대하는 자는 사샤 로랑이 아니라 요한 폴 윌렌도르프야. 잊지 마.
감사합니다, 제러드.
네, 안녕하십니까. 이중첩자에서 보반 역할을 맡은 대원방송 십일 기 성우 임혁입니다. 저한테 이제 이중첩자라는 작품이 첫 번째 작품이라서 긴장도 많이 됐지만 그래도 더 열심히 잘하려고 노력했고 그래서 기억에 많이 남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중첩자라면 좀 어려운 선택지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나라보다는 사랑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결국에 요한도 사랑을 선택했잖아요. 그쵸? 저도 <laughs> 사랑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중첩자를 들어주시는 모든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성우 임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투니버스 십일 기 성우 유혜지입니다. 요번 이중첩자 이 부 녹음에서는요, 다이애나 외에 다른 단역들을 맡고 있습니다. 좋은 작품에 또 멋진 선배님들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또 행복했습니다. 이중첩자 최고! 제가 또 사실 영웅이라는 영화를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저희 조상님들께서 힘들게 지켜주신 나라를 <laughs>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저는 나라를 선택하겠습니다. 음. 오디오 코믹스 청취자 여러분, 저희 이중첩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성우 사십오 기 성우 송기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 되게 다양한 캐릭터를 맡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러드랑 어, 타리프 역할을 맡았어요. 선배님들이 너무 연기를 잘해주셔서 제가 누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걱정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선배님들이랑 대사를 주고받으면서 그리고 이제 스태프 여러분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무사하게 잘 끝냈고요. 너무 행복하게 잘 끝냈습니다. 제가 이중첩자라면 아, 나라냐 애인이냐인데 애인으로 하겠습니다. 애인을 한 이유는 그래도 나라에는 저 하나쯤 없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저 성우 송기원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중첩자 이 부로 인사드리게 된 투니버스 십일 기 성우 김윤기입니다. 작품 내에서 디디에와 사샤의 오빠 존 역할 맡았습니다. 디디에로서는 일 부부터 계속 인사를 드렸지만 이 부에서는 이제 존 역할을 또 처음 선보이게 됐는데 아 이게 짧으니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이 부에 이르러서 존으로 또 새로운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아, 제가 조금 현실적인 편이라서 국가가 있어야 아무래도 국민이 있고 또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그래야 또 사랑이 또 꽃피는 거 아닐까요? 당장에 내가 배고프고 잘 곳도 없고 불안한데 사랑을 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국가를 택하겠습니다. 일 부에 이어서 이 부도 우리 멋진 선배님들과 우리 동기분들과 함께 즐겁게 아주 재미있게 녹음했습니다. 디디에와 존 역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이중첩자 진짜 재밌으니까 놓치지 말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중첩자에서 스노우 역할을 맡은 투니버스 성우 이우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이 부 녹음까지 마치게 됐는데 듣는 분들도 어, 이 부에 더 몰입해서 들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에 일반 시민이었으면 어, 당연히 사랑을 선택했을 것 같은데 이중첩자라면 의무를 갖고 책임을 가지고 이 임무를 수행해야 하니까 이중첩자라면 국가를 택할 것 같습니다. 이중첩자 이 부에서 스노우도 더 조금 더 비중이 커지기도 하고 그리고 스토리도 역시 너무너무 재밌게 마무리됐으니까요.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중첩자에서 도로시 역을 맡은 성우 가빈입니다. 우! 벌써 기나긴 녹음이 끝났는데요. 이렇게 제가 벌써라고 얘기했잖아요. 정말 분량이 많았는데 너무 순식간에 끝났어요. 너무 아쉬울 정도로 빨리 끝난 느낌이라 좀 너무 서운하고 <laughs> 자꾸만 아쉽네요. 그래도 저희 열심히 녹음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이거 제가 대기 중에 성우들이랑 얘기를 했는데 <laughs> 다들 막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중첩자면 애인 선택했다가 죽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어, 듣고 보니 그러네? 해서 저도 어, 처음에는 애인이었는데 살아야 하기 때문에 <laughs> 나라를 고를 것 같습니다. 미안. 저희 이중첩자 정말 많은 성우진들이 열심히 녹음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잔잔한 여운을 쭉 오랫동안 느낄 수 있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됐으면 좋겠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중첩자 이 부에서 디터 역을 맡은 성우 석승훈입니다. 어, 나라냐 사랑이냐. 아, 아 이거 되게, 되게 고민된다 이거. <laughs> 이 작품을 빗대서 생각해보면은 어, 우선 도첸이란 나라 자체가 좋은 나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라를 먼저 올바르게 만든 다음에 사랑을 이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찐 사랑이라면은 그걸 좀 기다려 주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파파 할머니 돼서 아이고 오래 기다려줘서 감사해 뭐 이런 식으로 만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뭐 찐 사랑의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어쨌든 저는 그럼 나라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작품도 한번 정말 열심히 녹음해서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이중첩자 이 부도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저는 다른 작품에서 다른 캐릭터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우 석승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중첩자에서 사샤로랑을 연기한 성우 문유정입니다. 지금 막 다 마친 기분은 결국에는 음, 사샤가 행복해진 것 같아서 음, 마음이 행복하고요. 아, 정말 되게 치열한 사랑이었는데 그래도 서로 사랑을 확인하고 아름답게 끝이 난 것 같아서 음, 행복합니다. 저라면 제가 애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 아, 지금 제 이 사샤의 감정이라면 애인을 탁, 택하지 않을까요? 네, 애인을 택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막 보반 같은 사람이 막 애인이다 그러면은 뭐 돌아오지 않죠. 예, 나라죠. 나라를 택한다고 해야 되나? 나라를 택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사샤 애인을 택, 아, 요한이라면 애인, 보반이라면 나라. 열심히 녹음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연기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좀 힘겨운 장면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몰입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중첩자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중첩자 두 번째 제작날 인사드리는 성우 박노식입니다. 네. 와, 요한 역으로 열심히 오늘 제작을 하고 있고요. 폭풍 같은 이야기 속에서 아주 매력을 뿜뿜 하면서 재밌게 이야기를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중첩자 이번에도 역시 재밌는 이야기 많이 담겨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저는 사랑을 택하겠습니다. 물론 국가도 사랑합니다. 저는 네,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그렇지만 네, 지금은 애인을 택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재밌는 이야기와 많은 그 스릴과 드라마 그리고 사랑, 아주 절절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어, 재밌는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최선을 다해서 녹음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제가 더 많이 응원하는 거 알죠? 사랑합니다. 응원합니다.